산업선교 모임이 모여서 말씀 받고 회비 거두고 이런 분위기가 안 됩니다. 기도 분위기가 돼야 돼요. 한번 여러분 주보를 딱 펼치면 산업선교회 한 15명 이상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주보에 나와 있는 산업인들 한 명 한 명을 놓고 기도하시고요. 그 한 명이 교회 또 한 명을, 오늘 우리 윤재성 권사님이 또 한 명을 모시고 왔잖아요. 그죠? 모셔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이 산업선교 회원들을 축복해달라고 한 분 한 분 직장을 들어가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산업인들, 직장인들, 모든 업을 가진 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헌신되어 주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산업선교회 하나님 참으로 경제, 빚의 경제를 회복하시도록 축복해 주시고 응답받는 증인들 되어 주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산업선교회 안에 많은 간증자들이, 증인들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일 산업선교회 모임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8장입니다. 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6절 말씀 7절까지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산업인 업을 가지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람을 모델 삼으면 참 좋겠어요. 함께 18장 1절부터 7절 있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7절입니다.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이까. 아멘.
성경을 우리에게 거울로 주다 했거든요. 왜 거울입니까? 앞에 서가지고 옷매무시. 우리가 어떤 산업인이 되어야 되느냐. 지금 이제 성경을 통해서 쓰임받은 산업인들을 한 분 한 분 소개시켜드려요. 지난주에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라. 백두산에도 제자 있습니다.
아멘.
기생 라합. 오늘은 그야말로 오바댜. 그 성경에 보면 오바댜스라고 있거든요. 그 선지자와 다릅니다. 오바댜스는 에돔 족속 멸망을 예언한 사람이고요. 선지자고 이 사람은 중요한 공무원으로서 중요한 산업인입니다. 왕상 18장 1절에서 7절인데요. 첫 번째, 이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었냐? 엘리야의 제자였어요. 오늘 7절 보니까 주의 종 당신이 맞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자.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진짜 목회자의 영적 지도 받는 가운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욕심 부리세요. 목사님 오셔서 우리 산업장 요즘 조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그 시기한데 와서 축복기도 한번 해주세요.
아멘.
요구하세요. 그러면서도요, 악한 왕 아합 아시죠? 아합의 국내 대신이다. 쉽게 말하면 청와대 안에 근무하는 장관이었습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아합하고 엘리야는 원수지간이거든요. 아합하고 엘리야는 원수지간이니까 이 아합의 마누라 이름 뜻이 이름입니까? 이, 세, 벨. 이게요, 아세다롯 바알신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스라엘 전체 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아합을 뒤에서 조종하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선지자들을 다 죽여버렸다니까요. 근데 그 아합에 대해서 장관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압니까? 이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그죠? 오바댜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문성, 그 분야의 전문성, 바로 실력자입니다. 실력 없는 게 믿음 이야기하면요, 쫓겨납니다. 실력도 있으면서요, 믿음도 있는 이런 사람이 오바댜.
아멘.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했을까요?
굉장히 핍박 시대였습니다. 특별히 주의 종들이 핍박받던 시대, 죽임을 당하던 시대에 어떤 일을 했습니까? 첫 번째, 선지자 주의 종 100명을 50명씩 나눠가지고 동굴에 숨겨줍니다. 이런 일 하세요. 어려움 당하는 전도자, 이렇게 목회자 보호해주세요. 그러면서요, 자기 사제랍니다. 사제. 자기 재산을 들어가지고 아무리 목사라도 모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많은 건 못 주고요. 이것 때문에 물과 떡을 계속 공급해 주는 공급. 이게 굶어 죽지 않도록요. 계속 이걸 공급해 주는 겁니다. 그 목회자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다민족 모든 나라 한 목회자 내가 각 나라마다 세우시도록 내 산업을 축복해 주세요.
아멘.
그럼 내가 축복받으면요, 유튜브 하는 아들이 축복받아가지고 엄마 선교비 해라 1,000만 원. 할렐루야.
아멘.
네.
아멘.
이런 제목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목사님 100명을요 뒤에서 밀었다니까요. 이게 어떻게 응답됐냐니까요. 850대 1 아십니까? 850대 1이 뭡니까? 갈멜산 전투죠. 여기에 중간 다리 놓은 사람이 누구냐니까 오바댜예요. 아합 왕이 찾아가지고 방금 엘리야 만났지 않습니까? 엘리야 선지자께서 과연 여호와가 하나님이신지 바알과 아스다롯이 하나님이신지 한번 결판하자. 그래서 갈멜산에서 한판 하자는데요. 그 중간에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오바댜예요. 그래서 그 일이 일어난 거예요. 모인 모든 사람에게 여호와를 설명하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이게 어떤 응답이냐? 이 100명을 숨겨줌으로 인해서 그 다음 일어난 응답이요. 이겁니다. 7,000제자. 하나님이 이 전쟁 이후에 의기양양했던 엘리야가 도망갔잖아요. 살려고. 그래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있을 때 지극히 세미한 소리 속에서 하나님 계획 전달합니다. 너는 너 외에 7,000명의 제자가 있으니까 찾아 세우고 예후를 기름 부어 왕으로 삼고 너 다음으로 선지자 해야 할 엘리사를 찾아 세우라. 세 가지 미션 주잖아요. 그죠? 이 100명이 살아남아가지고 일을 한다니까요. 엘리야와 함께. 얼마나 소중한 일이었습니까? 그죠? 이 사업으로 하면 이 종잣돈이라, 종잣돈. 종잣돈 맞죠? 이거 없으면 이 운동이 안 되는 겁니다. 진짜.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게요. 마지막에 도단성 운동. 도단성 아시죠? 그 신학교입니다.
누가 했습니까? 엘리사가 도단성에서 생도들을 키워냈잖아요. 생도. 예, 생도 있습니다. 이 생도가요, 나중에는 베델에 가도 있고요, 여리고에 가도 있고, 쫙 깔린 겁니다. 도단성에서 길러내가지고 파송한 거예요. 여기 하나님이 뭘 동원했다고요? 불말, 불병을 동원한 겁니다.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사환이 초랑초랑 되니까 하나님 저 생도의 눈을 좀 열어주세요. 눈 열어주니까 우리와 함께하는 천군천사가 저들보다 더 많은 겁니다. 예, 엘리사가 저들의 눈을 멀게 해주세요. 승리하잖아요. 그죠? 이런 모든 응답이 오게 된 가장 베이스적인 헌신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오바댜. 그래서 여러분에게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 삼으세요. 말씀은 나와 있으니까요. 하나님, 제가 뭐 성경에 나와 있지만 목회자를 섬길 수 있는, 목회자가 많고 전도할 수 있는 그런 경제를 책임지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멘.
지금 기도 제목입니다. 다음 주 주일 오후에 우리 교회 헌신예배 하러 오시는 목사님 계십니다. 배명성 목사님이시죠. 전에 우리 교회 오시고 탐방하셨잖아요. 이렇게 개척을 준비하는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 창녕도 보고 부산도 봤어요. 저도 만나고 최 목사님 만났습니다. 왜냐? 자기 개척교회 모델이 우리 교회니까. 그렇다고 모델이 우리 교회라고 턱 나가서 깃발 꼽는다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얼마든지 장을 주겠다. 함께 사역하자. 우리 많잖아요. 진해도 있고, 장려도 있고, 김해도 있고, 최 목사님 부산에 와. <laughs> 우리는 구미도 있고, 많잖아요. 그죠? 대구도 있고. 자기 이제 입장이 지금 사실은 대구를 벗어날 수 없어요. 아내가 학교 선생님이시거든요.
음,
그래서 대구에 지금 선생님으로 학교에서 아내가 여자가 이분한테 프로포즈 했다니까요.
음,
프로포즈 했는데 동아리 선생님으로 와서 사역을 하면서 애를 변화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지켜보던 여 선생님이 간땡이가 크죠, 그죠? 저와 결혼해 주셨으니까. 그래서 사모됐다니까요. 벌써 애를 둘 낳았어요. 이렇게.
음,
네. 그래서 진짜 소중한 분인데, 제가 일단 다음 주에 헌신예배 오늘 원래 해야 되는데 그래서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다른 교회 탐방 갖고 다음 교회 온다 해서. 근데 내가 다음 주 만나면 교육부장 되겠습니다. 밥 먹고 비싼 밥 준비한 거 되니까 <laughs> 카드 들고 냈습니다.
음,
그래갖고 저녁 먹으면 이야기 아니고요. 계속 나온다.
음.
<laughs> 그래서 뭐 우리 교회든지 부산교회든지 해서 필요한 곳에 파송되어서 교회 세우면 되잖아요, 그죠?
아멘.
이름 함께하는 교회 또.
아멘.
아멘.
그런 목회자예요. 여러분들 오게 되면 지금 우리 신학생들 거의 거짓 사는 거 아시죠? <laughs> 근데 앞으로 이제 의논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가 올해 그나마 다행인 것은요, 부목사 사례가 100만 원 책정되어 있다니까. 내가 처음 왔을 때 우리 교회가 지혜로워가지고요, 100만 원 책정해놨어요. 그 100만 원 되니까 내가 안 굶어 죽는다 아닙니까, 그죠? 목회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선교사.
지금 우리 필리핀에 계시는 선교사 네 분이 코로나 걸려가지고 지금 이제 오락가락 한답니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일을 하나님이 소중하게 본다니까요.
아멘.
이분들이 살아나야지 필리핀에 7천 제자 운동이 납니다.
아멘.
또 세 번째입니다. RTS. 보세요. 이 주의 종들을 잘 보호해주니까요. 이 사람들이 신학교 교수가 돼가지고 렘넌트를 키우잖아요. 생도들을 키우잖아요.
네.
재앙을 막아버렸습니다. 성경 내용이 이 내용이라니까요. 하나님, 내가 우리 교회 RTS 하면 진짜 큰 건 아니지만 키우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 부분은 이제 이번 주 목사님 만나면 이야기해 보려고 진짜. 우리 구역 헌금 RTS 사역비 가능하냐. 해봤자 10만 원밖에 안 돌아가요. 월 10만 원. 우리 어제 만사님 충분히 이제 다 오니까 <laughs> 자기가 자기 차는 더 가야 되네요. 네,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늘 이번 주 만나면 내가 이야기해도 되니까 이야기 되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연료비가 부담스럽고, 그죠? 사역비가 부담스러우면 사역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 안에 있는 RTS들을 세워지는 일에 하나 숨겨는 기도 담아야 됩니다.
아멘.
그 일을 하나님은 소중하게 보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오바댜 같은 한 사람이 나왔는데요. 하나님은 그야말로 마리아가 시대를 살린 거예요.
아멘.
무너져가던 이 완전 우상시대였거든요. 이때 하나님이 준비한 제자가 누구냐? 바로 오바댜였어요. 그가 한 일은 사실 이유가 있습니다. 조용히 숨겨주고 먹여주면서 안 죽도록 했다니까요.
아멘.
근데 이 사람들이요, 시간 속에서 7천 제자 운동에 가담해가지고 엘리사, 엘리야, 하나님이 시대에 세운 주의 종과 함께 고단수 운동, 신학교가 생겨서 신학생이 배출돼야지만 곳곳에 전도자가 세워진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번에 개척을 준비하는 목사님들 기도하시고요. 선교 현장에 계신 우리 선교사님 네 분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자라나는, 보세요. 우리 교회 딱 이제 RTS 자라나는데 우리 렘넌트들 보겠죠? 그 거짓 살아가. <laughs> 에이, 나 안 가, RTS. 왜? 목사님 보니까 부유해. 목사는 가고 싶은데 <laughs> RTS는 못 가겠어. 그래, 하나의 훈련시킬 과정이지만 여기에 여러분들이 기도 배경되어 주시고 또 헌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바댜 같은 사는 일로 이 시대, 어두운 시대, 우상시대를 살리는 지혜 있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오바댜가 주의 선지자를 다 죽이는 시대에 100명의 주의 종을 50명씩 동굴에 가두어두고 물과 떡을 공급함으로 그 100명의 주의 종이 살아있으므로 7,000 제자 운동이 일어나고 엘리사와 손잡고 도단성 신학교 운동을 통하여 이스라엘 전체 전도자를 파송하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하나님, 그 일에 저희들이 쓰임받는 귀한 산업인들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